퇴행성 관절염, 음식으로 예방할 수 있을까요? 나이 들면 누구나 무릎이 아픈 걸까요? 꼭 그렇진 않아요. 올바른 식습관이 관절을 튼튼하게 만드는 열쇠니까요. 1. 관절에 기름칠할 수 있는 등 푸른 생선. 고등어, 연어, 참치에는 오메가3가 가득해요. 이 친구들은 염증을 줄여주고 연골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일주일에 두세 번만 먹어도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. 2. 자연이 주는 보호막인 채소와 과일. 브로콜리, 시금치, 당근 같은 채소와 블루베리, 체리 같은 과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. 이 성분들이 연골을 보호하고 염증을 막아주거든요. 자연이 만든 최고의 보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. 3. 뼈와 관절의 든든한 지원군인 칼슘과 비타민 D. 칼슘이 풍부한 우유, 치즈, 두부, 멸치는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니 햇볕도 자주 쬐는 게 좋아요. 뼈가 튼튼해야 관절도 튼튼해지는 거 잊지 마세요. 4. 자연이 만든 진통제인 강황 and 생강. 강황 속 커큐민과 생강 속 진저롤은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에요. 자연이 준 강력한 진통제이니 요리에 활용하면 관절 건강에 플러스가 돼요. 5. 건강한 지방으로 보호할 수 있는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, 호두, 아몬드, 올리브 오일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들은 염증을 줄이는데 도움을 줘요. 하루 한 줌의 견과류가 관절을 더 오래 건강하게 만들어요. 그렇다면 피해야 할 음식은 설탕 덩어리 간식, 기름에 튀긴 음식, 탄산음료, 가공식품인 거 다 아시죠? 이 음식들은 염증을 키우고 관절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. 맛있지만 관절을 위해선 적당히 줄이는 게 좋은 거 잊지 마세요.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다. 건강한 식습관이 관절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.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면 무릎이 더 가벼워질 수 있다.